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옥이맘입니다. 오늘은 여기 아름다운 정원에 제가 이제 아, 이 주 만인가 한 주 건너뛰었어요. 못 나왔어. 이제 오늘 이제 나왔는데요. 음, 이쁜 아이들 진짜 많이 해 놓으셨네요. 어, 국민이 이제 군생들도 있고 창들도 어, 다 이제 어, 세트 구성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대로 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어, 오늘도 이제 오만 원 이상부터 선물 있어요. 어, 선물 한번 보실게요. 오늘 러블리 로즈도 있네요. 어, 자, 오만 원 이상은 이제 이거 살충제, 뭐 깍지 뭐 이런 거 다 되나 봐요. 살충제 이거 하나 오만 원 이상 하나 드리고, 또 만약에 십만 원 이상이면 요 두 개 같이 드는데요. 이거는 또 뭐요? 이거는 살충제고 살균제인가 봐요. 이거 살균, 예, 살균제하고 살충제 이제 이거 각 하나씩, 예, 두 개 드려요. 십만 원 이상 두 개 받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만 원 이상은 하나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제가요 오늘 이제 소개할 거 한 가지가 있어요. 아름다운 정원에 우리 사장님, 어, 여사장님은 이게 장사하시고 다육이 판매하시고요. 어, 또 뭐 정말 뭐 오만 거 다 많아요. 뭐 말하자면 길어서 제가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어, 그는 남자분 사장님, <laughs> 사장, 남사장님께서 어, 이걸 이제 어, 사출기로 이런 거 만들잖아요. 플라스틱으로 아주 재질도 좋게 잘 만드셨어요. 어, 저도 플라스틱 좀 했기 때문에 딱 보면은요, 이거 참 손이 많이 가는 이제 에, 제품입니다. 이게 뭐냐면은 어, 독서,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이래 그림도 그리 놓고 그릴 수 있고, 어, 뭐 책 같은 것도 이제 독서할 수도 있고, 이거 뭐야, 노트북 거치대도 되고 필기도구 뭐 그림 그릴 때도 되고요. 이 단 독서대. 그러니까 여기에 또 한 층이 더 있어요. 여기다가 이제 이런 거 놓고 이제 요것도 이렇게 누르는 거고, 요거 이제 마음대로 이제 조절 가능합니다. 요 위에 그 창은.
예, 이런 거 이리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제가 잠깐 여기 유튜브에 올려드리려고, 지금 이거 어, 인터넷에 올라가 있어요. 지금 올렸, 올렸으니까 이거 자, 상세히 어, 설명 같은 거 들으시려면은 어, 나서 독서대 구공일에 들어가셔 가지고 어, 보시면 여기에 나온대요. 인터넷에 들어가셔 갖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가격 십이만 원이고요. 이거 자녀분들 뭐 공부하시는 할 때 이거 진짜 필요하죠. 그림도 그리고 또 텔레비전도 얹어 놔도 되고, 뭐 노트북도 이거 넓이가 한 오십 도 돼 보여요. 오십 센티미터. 자, 큰 것도 다 올릴 수 있어요. 예, 밑판이 구만 원 하고, 어, 위에 이제 이거 한층 또 더 있잖아요. 이건 옵션, 예, 아주 잘 만들어 놨지. 옵션 요거는 이제 삼만 원. 어, 따로 구매하셔도 된대요. 위, 위에 분 거 밑에 거 따로 이렇게. 예. 자, 전화번호 이렇게 나갑니다. 문의 좀 설명 이제 제가, 제가 설명이 서투르니까 사장님께 상세히 이제 물어보셔도 돼요. 어, 이거는 정말, 어, 자녀분들 있을 때 공부할 때 이거 꼭 필요하죠, 이거. 예. 어, 밑에 이렇게 한 층 있고, 자, 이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치우고 이제 보여드릴게요. 여기다가 뭐 아무거 올려놔도 돼요. 자, 그림 그릴 때도 되고 뭐 아시죠? 이것도 조절 가능해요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이거 올렸다 내렸다 두 손 양쪽에 눌러가 요거 이제 조절 가능합니다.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어요. 요거 이제 높이 조절 가능하고요. 예. 아주 정갈하게 잘 만드셨어요. 요 위에 단도 뭐 요 따로 구매하셔도 되고, 요 위에 거는 삼만 원이래요. 위에 거만. 자, 밑에 거만 사시면 구만 원이고요. 자, 상세한 내역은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그러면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요거 이제 제가 어, 자, 다육이 그 유튜브 올리는 데다 그 중간에다 <laughs> 잠깐 올려 드릴게요. 자, 감사합니다. 어, 오늘요 이제 러블리 로즈가 있네요. 요거 삼천 원 하고요. 다 삼 도 이상 됩니다. 예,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아, 이거는 얼굴이 뭐 네 개짜리도 있고, 아, 요거 네 개짜리도 들어있네요. 음, 세 개짜리도 있고 그래요. 요거 삼천 원 합니다. 자, 러블리 로즈 삼천 원.
아유, 괜찮네요. 뭐 얼굴 하나짜리 지금 이천 원씩 하잖아요. 요거는 이제, 어, 군생이니까. 자, 이거는 이렇게. 자, 또 오렌지 서브입니다. 이만 원 하고요. 아, 너무 이뻐요. 이거는 멀리서 봐도 여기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이거 자, 이만 원짜리. 아, 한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제 심어져 있고, 또 이렇게 막, 어, 이거 뭐 이십 센티미터도 되겠어요. 큼직한 아이입니다. 이거 이쁘죠? 이건 프릴처럼 나풀나풀 뭐 이렇게 생겨가지고, 예, 너무 예뻐요. 자, 오렌지 서브입니다. 이만 원 하고요. 음, 이 아이는 홍매화, 홍매화. 자, 홍매화 육천 원이고요. 육천 원. 홍매화 육천 원. 네. 아주 뭐 이제 목대도 나왔고, 예, 이쁘네요. 자, 육천 원짜리 홍매화. 예. 룬데리입니다. 룬데리 칠천 원. 칠천 원짜리고요. 자, 꽃이 이제 곧 피려고, 예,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당인금입니다. 만 육천 원. 당인금 만 육천 원 해요. 어, 좀 묵었죠. 목대도 이제 이 정도로 올라왔고, 예, 아우, 너무 예뻐요. 아, 만 육천 원짜리. 예. 오늘 백봉철화, 예, 백봉철화가, 예, 만 오천 원. 백봉철화는 또 오랜만이네, 이거. 여기 생얼도 있고, 이렇게 잘 엮였어요. 아, 만 오천 원 합니다. 백봉철화. 자, 루돌프. 오늘 만 사천 원에. 이거 뭐, 낮은 숫자가 맞겠지요, 뭐. 그쵸? 루돌프 만 사천 원 합니다. 이 도짜리예요. 자, 이 도짜리.
루돌프가 뭐 창과라 그러더라고요. 창에 속한다고 하대요. 그거 창이래요. 자, 아리아나 만 이천 원 하고요. 아리아나 이제 이거는 까망이 아주 까맣게 물드는 아이. 아, 이두씨 이렇게 있고요. 만 이천 원. 아리아나. 이거는 외두로 이렇게 있네요. 이두짜리는 얼굴이 좀 작죠? 예. 자, 그리고 블랙, 아, 블랙 타이거 이만 오천 원 합니다. 블랙 타이거 이만 오천 원. 어, 자구도 달고 이두씩 이렇게 얼굴이 두 개씩입니다. 예. 매니, 머니 메이커 금이고요. 육천 원 합니다. 아, 군생이네요. 머니 메이커 금, 아우, 이뻐요. 가격도 저렴하고요. 아, 머니 메이커 금 육천 원. 아, 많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. 자, 흑법사. 흑법사 칠천 원. 흑법사 철화입니다. 철화. 제가, 아우야. 아, 철화로 이렇게 변해가지고 밑에 보세요. 짜글짜글. 이쁘죠? 흑법사 칠천 원 하고요. 흑법사도 철화 이거 좀 크면 엄청 비싸던데요. 어, 파피스 로즈 철화고요. 삼만 오천 원 합니다. 삼만 오천 원. 목대 보세요. 어. 자, 삼만 오천 원. 이거는 할로윈 철화인데요. 이만 원 하네요. 할로윈 철화. 어, 쌩글이 하나 진짜 멋있게 하나 달렸어요. 어, 이만 원. 할로윈. 어, 금방 대품 되겠어요, 이거. 어, 멋있다. 아. 자, 초코라인 이만 원 하고요. 초코라인. 예. 이것도 까맣게 물드는 아이인데. 어. 자, 이거는 수주상 오천 원짜리. 아, 괜찮네요. 이거 오천 원이면. 물 들어가지고요. 그치? 아, 예뻐요. 자, 오천 원 하고요. 이거는 아이스, 아이스 핑키, 예, 만 이천 원 합니다. 아, 색깔이 너무 고와요. 아, 주황색, 주황색으로 이렇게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네요. 이 도씩, 다 이 도짜리네. 자, 이 아이는 아모르, 요거 팔천 원 하고요. 아모르, 아모르 파티가 있는데 지금 또 아모르가, 예, 팔천 원. 아, 요거는 뭔 자구가 막 두 개 이렇게 달렸네. 예. 아, 스파이시 군생, 예, 만 팔천 원 합니다. 아, 얼굴이 숫자가 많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아, 여섯 개네. 이거는 여섯 개나 달렸어요. 어, 만 팔천 원 하고요. 아, 페리도트 팔천 원짜리 있습니다. 예, 페리도트 팔천 원 하고요. 예, 또 하트 딜라이트 육천 원짜리. 아, 이건 돌기가 이렇게 있는 애입니다. 육천 원 하고요. 이쁘죠? 예, 하트 딜라이트 양진 철화 만 원 하고요. 양진이, 이건 철화로 되어 있는 겁니다. 양진이 철화고요. 자, 이제부터는 요거는 이제 쪼꼬미들 이제 좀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쪼꼬미들 세상에. 아, 레드 벨벳인데요. 레드 벨벳 팔천 원 합니다. 세상에. 이런 조그만 포트. 예, 이렇게 어떻게 키울까요? 참, 아, 정말 이거 대단하셔요. 농장의 분들 이거 키우는 거. 웃자람도 없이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정말.
다 이 두씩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레드벨벳 팔천 원짜리고요. 이거는 이슬 군생, 이것도 팔천 원 합니다. 이슬 군생, 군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자, 쪼꼬미들이에요. 세리 만원 하고요. 까망이입니다. 까망이. <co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세리 만원짜리고요. 요거 이두씩 이렇게. 아, 너무 귀엽죠? 지금 까망이가 엄청 인기가 있잖아요. 이렇게 까망이 시리즈로 해도 되겠다. 이거 오네뜨라는 이만 원짜리 이것도 까망이고요. 오네뜨. <laughs> 예, 잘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건 처음 또 보는 애죠. 오네뜨. <laughs> 이만 원입니다. 이만 원. 아, 정말. <clears throat> 자, 딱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. 요거는 연지곤지 만 사천 원 하고요. 아, 너무 귀여워요. 연지곤지. 그렇죠? 자, 연지곤지입니다. 또 몽블랑 있고요. 몽블랑 만 원 하네요. 이것도 다 이 두, 삼 두 이제 이렇게. 아, 루비공주, 루비공주 요거는 요거 팔천 원 하네요. 팔천 원. 세상에. 루비공주 다 얌전하게 그냥 이렇게 하나, 얼굴 하나로 딱딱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아이고, 머리코네 팔천 원 하고요. 머리코네 팔천 원짜리. 이것도 군생으로 이렇게 이, 삼 두 다 되는 것 같아요. 자, 팔천 원짜리. 또, 어, 실루엣 오천 원 하고요. 실루엣 오천 원. 어, 푸시캣 팔천 원 합니다. 이것도 까망이로 물드는 아이죠. 어, 푸시캣, 어, 팔천 원. 스파이시고요. 요거 스파이시 팔천 원 합니다. 색상이 특이하게 이뻐요. 요거는. 요 블랙스완 팔천 원짜리고요. 자, 블랙스완 팔천 원 하고요. 음, 어, 작아도 할 거는 다 했어요. 작아도 다 달고 그냥 물도 들고. 어, 리얼 레드네요. 육천 원 합니다. 리얼 레드 육천 원짜리. 어, 너무 예뻐요. 뭐 삼두화, 삼두짜리고. 자, 문스톤 사천 원 하네요. 문스톤 사천 원짜리. 또 플로리디티 사천 원 하고요. 플로리디티 사천 원짜리. 자, 블랙퀸입니다. 이거 블랙퀸 오천 원 하고요. <clears throat> 예, 블랙퀸 오천 원짜리 까맣게 물드는 아이입니다. 이것도 어, 뮤즐리, 예, 오천 원 하고요. 뮤즐리 오천 원짜리. 예, 루비도나입니다. 루비도나 오천 원 하네요. 이렇게 외두로 탁탁 되어 있습니다. 어, 조금만 더 크면 만 원씩 하잖아요. 아, 루비도나. 자, 블루 드래곤이고요. 블루 드래곤 만 이천 원 하네요. 만 이천 원. 너무 예뻐요. 블루 드래곤하고. 자, 일렉트라. 일렉트라 만 이천 원 하고요. 아, 물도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. 일렉트라. 자, 아이는 로미오고요. 자, 로미오 만 원 하네요. 어, 이거는 머큐리 군생이네요. 예, 머큐리. 머큐리가 이쁜 아이입니다. 이거 만 오천 원, 이두. 자, 끝이 까맣게 물들네. 이거는 또 요 아이가 특이하죠. 이거는 로미오 군생 만 사천 원 합니다. 예, 로미오 군생.
로미오. 어, 스타보스 이만 원 하고요. 스타보스 이만 원 합니다. 색상 좀 보세요. 아, 불타네, 불탔어요. 예. 자, 여기 기닙적성인가 뭐 하나 있네. 이거. 이거는 가격이 없어요. 이거 루밍 하이브리드. 자, 만원, 아, 만 사천 원, 천 원 이제 요거는 세일했네요. 이거는 한 십, 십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. 예, 화분보다 좀 적은 것도 있고, 뭐, 그쵸. 어, 기닙적성 만원 하고요. 예, 만원짜리 기닙적성. 어, 립스틱 만원 합니다. 어, 립스틱 만원 하고요. 이거는 테슬라 만 오천 원. 테슬라 만 오천 원 하고요. 또 로또입니다. 로또. 어, 로또 이만 원. 예, 로또 이만 원 합니다. 어, 샤넬 뮤즈, 예, 만 원 하고요. 샤넬 뮤즈 만 원 합니다. 또 아이는 라탐, 라탐 육천 원이에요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안 좋네. 또 육천 원 짜리, 이 도짜리도 있고 얘도로도 있고 그래요. 자, 에보니 칠천 원 하고요. 이 정도 살려면 다 만 원씩 줘야 되는데, 예, 에보니. 아, 자, 이렇게 미국 마리아 만 원 합니다. 빨간 거 미국 마리아. 아유, 너무 이쁘네요. 정말 이쁘다. 아, 요거 립스틱 오천 원짜리 있고요. 립스틱 오천 원 합니다. 어, 엘크혼이고요. 엘크혼 오천 원짜리.
어, 레드 쿠스, 어, 만원 하네요. 레드 쿠스 만원. 예. 또 핑크 요정 만원. 이천 원씩 다 세일 됐네요, 이거는. 자, 이천 원 세일 해가지고 다 만원씩에 드립니다. 어, 아메스트로 이만 원 하고요. 아메스트로 이만 원. 이거 뭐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, 에, 들어있어요. 자, 홍성생솔 삼만 오천 원 하고요. 홍상. 음, 홍상. 아, 참 크죠. 층이 높고 막 그냥. 자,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, 아, 블루진입니다. 예, 만 오천 원짜리 블루진이고요. 자, 자구들 다 달았어요. 블루진 자구 다 달고, 어, 색깔도 너무 이쁘죠. 블루진. 예. 여기 홍씨, 홍씨 이름이 참 이쁘죠. 홍씨 이만 원 하고요. 자, 홍씨입니다. 어, 레인스타 철화 오만 원 하고요. 이거는 한 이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. 자, 오만 원짜리. 바닐라 빈스 만 원 하네요. 자, 군생 바닐라 빈스 속에서도 또 나오고 있고, 자, 만 원짜리. 예, 백봉, 아, 만 사천 원 합니다. 백봉 아주, 아, 묵어가지고, 아, 목대 보세요. 이렇게 예뻐요. 아우, 물도 예쁘게 물들었어요. 이건 백봉을 묵어야만이 물들더라고요. 정말. 처음에 키울 때는 푸르디디 해가지고 일 년은 그냥 그래요. 자, 룬데리입니다. 삼만 원짜리고요. 아주 군생 간직한 거. 얘는 삼만 원짜리 룬데리. 예, 이제 꽃 피려고 해요. 예, 이렇게. 또 요거는, 어, 블루 걸스 사만 원 하고요. 음, 자, 얼굴 네 개, 요건 다섯 개. 요건 적심해놔입니다. 좀 적심한 거 보이죠? 그 요거 분갈이 새로 할 때는 요거 착 묻히면 돼. 이래. 묻어버려야 돼. 아니, 그래야 이뻐. 아.
요거는 블루 엘프인데요. 블루 엘프가 어, 가격이 어디로 달아나고 없어요. 블루 엘프. 아, 이쪽에는 판매할 생각이 없나 봐. 다 없네. 자, 오늘 이제 선물 이제 아시죠? 요거 어, 살충제하고 살균제 십만 원 이상 요 두 개 드리고, 예, 오만 원 하나만 드린답니다. 자, 오늘 영상 자 여기서 마치려고 하는데요. 아, 물도 진짜 곱게 들고 가격도 착하고 그래요. 어, 여러분들 잘 보시고 찜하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